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이 코로나 사태 이후에 이제 100세 시대라는 것을 이제 내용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우선 우리 식단, 장수 식단이라는 것이 뭐인가, 그리고 우리 전통 식단이라는 것이 장수 식단으로서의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그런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장수라는 것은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장수라는 것은 이 집짓기다. 이 기초가 튼튼해야 하고 또 기둥이 튼튼해야 하고 그다음에 지붕이 튼튼해야 한다 하는 이런 것을 제가 이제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래서 이 기초라는 것은 뭐냐? 고정인자, 예를 들면 유전자, 또 남자 여자, 또는 성격, 또는 이제 그 지역의 어떤 사회적인 문화, 또는 생태 환경, 이런 것이 이제 기초적인 여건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인 여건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장수에서는 이제 뭘 먹느냐, 영양, 또는 뭐 어떻게 움직이느냐, 운동, 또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느냐, 인간관계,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도 무엇을 하느냐, 이렇게 사회 참여, 이런 것은 이제 개인적인 변동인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이 사회적인 변동인자지요. 예를 들면 사회적인 지원 시스템, 예를 들면 정치, 경제, 사회가 전부 다 이 장수 시대에 아주 큰 영향을, 예를 들면 건강보험이라는 것이 어떠냐, 또는 예를 들면 지역의 안전망이 어떠냐, 이런 것들은 이제 사회적인 이제 변동인자가 되겠죠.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오늘은 개인적인 변동인자 중에서 특히 이제 이 영양 문제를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불로장생 또는 이제 well-aging 이런 거 이야기할 때는 항상 우리가 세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역사 이래로 좀 그랬습니다. 인류 역사 이래로 이런 불로장생을 추구하는 어떤 방향이 딱 세 가지였습니다. 제 첫째는 불로처 찾기. 자, 무엇을 먹고 우리가 건강할 수가 있는가? 두 번째가 뭐냐? 불로장생술. 자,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건강해질 수가 있는가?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달생. 달생이라고 해서 maximization of life. 예를 들면 우리 생명의 극대화죠. 어떻게 하면 극대화시킬 수 있느냐. 또는 양생, 생명의 nourishment. 어떻게 하면 우리 생을 더 풍요롭게 하느냐. 그것은 뭐냐? 그 어떻게 몸을 움직이게 하는가. 이게 이제 불로장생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중요하게 쫙 추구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불로천입니다. 어디서 살아야 하느냐. 그래서 무엇을 먹고 몸을 어떻게 움직이고 어디서 살아야 하는가, 이 세 가지는 이 불로장생을 추구하는 그런 측면에서 역사 이래 지금까지 쭉 이제 이어져 나왔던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참 아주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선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예를 들면 장수식품 알려진 것이 지중해 식단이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 그 지중해 식단하고 비교해서 우리 한국 식단, 우리 전통 식단, 우리 K 다이어트라는 이 우리 전통 식단은 어떻게 차이가 무엇이고 우리 식단도 장수 식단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는가 하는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첫째, 지중해 식단에서 제일 강조하는 것은 신선한 야채입니다. 근데 우리 전통 식단은 사실은 신선한 야채가 별로 없고 모든 야채는 데쳐서 먹었습니다. 나물이라는 형태로 데친 야채 이렇게 먹었다. 이게 큰 차이죠. 두 번째, 저 사람들은 와인을 이제 강조해. 우리는 와인 없었죠. 우리는 막걸리나 뭐 청주나 뭐 이런 것을 그냥 먹은 것이죠. 또 저 사람들은 예를 들면 페타치즈, 요구르트니 뭐 이런 걸 막 강조해 왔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없다. 우리는 된장, 간장, 청국장, 고추장이다. 이게 발효식품이 전혀 다르죠. 그 다음에 이제 저 사람들은 육식을 많이 했는데 우리는 육식보다는 채식 위주였다. 또 저 사람들은 이제 이 과일을 굉장히 풍요로웠죠. 과일이 많은데 우리는 전통사회에서 과일은 그렇게 많지 않죠. 과일보다는 채소가 많았다. 그 다음에 이제 저 사람들이 강조한 것은 야채도 그렇지만 모든 걸 신선한 재료를 강조했는데 우리는 거의 대부분이 발효식품이다. 그것이 우리가 먹던 식단의 큰 차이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지중해 식단에서도 생선이나 어패류를 상당히 강조를 하고 있죠. 우리도 그것은 일부 먹지만 그러나 지중해 식단하고 전혀 다른 것이 우리는 해조류를 많이 먹습니다. 미역, 김, 다시마 뭐 이런 것을 이제 많이 먹고 있죠. 그래서 이게 또 큰 차이다. 그 다음에 이제 지역별로 향신료가 이제 전혀 달랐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식단에서 이제 문제 삼는 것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우리가 육식이 적기 때문에 예를 들면 우리는 비타민 B12가 결핍이지 않겠는가 그런 항상 우려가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점들을 우리 하나씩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죠. 첫 번째, 과일과 채소. 근데 우리는 채소 위주로 많이 먹었는데 이래도 괜찮은가? 과일을 좀 적게 먹었는데 이건 굉장히 큰 숙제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쭉 분석을 해서 보니까 과일은 항산화 효과는 참 좋은데 돌연변이 억제 효과가 별로 없더라. 채소는 항산화 효과도 좋고 돌연변이 억제 효과도 좋더라. 자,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 과일과 채소 중에서 하나 선택한다면 채소는 필수다. 그래서 이 과일이 좀 부족해도 우리가 채소로 웬만한 그 생리활성 기능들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저희들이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 신선한 야채와 데친 야채죠. 우리 식단에서는 거의 모든 야채들이 이제 데친 야채를 나물 형식으로 먹는데 이게 신선한 야채를 자꾸 이제 지중해 식단에 강조했는데 이 차이는 뭘까?
자, 이것입니다. 자, 신선한 것하고 데친 것하고 차이점을 비교하는 과정에서 저희들이 깜짝 놀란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우선 첫 번째, 이 데치면은 야채가 확 쭈그러듭니다. 그래서 데친 상태로 먹을 때 이 야채를 예를 들면 볼륨이 이렇게 큰 것이 작아지는 것이니까 저거 3배, 4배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이다. 우선 야채를 더 많이, 야채에 있는 여러 가지 성분을 더 많이 섭취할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이런 그 야채들은 예를 들면 질소비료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럼 질소비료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질산염인데 이 질산염 함량이 야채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질산염이라는 것은 이게 우리 몸에 들어가면 아질산염으로 바뀌고 이것이 또 나중에 이제 발암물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질산염이 생으로 먹을 때는 많이 있는데 이거 데치기만 하면은 이건 물에 잘 녹는 것이기 때문에 다 그냥 빠져나가더라고요. 1분만 데쳐도 이 질산염이 50% 이상 빠져나가 버리더라고요. 그 이야기는 뭐냐? 우리가 야채에서 문제 생기는 이런 이 질산염을 데치는 과정에서 다 제거해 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 비타민C. 그러니까 아주 열에 약한 성분들이 야채가 이게 데치면은 깨진다. 이거 다 걱정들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 이제 깨지는 양을 측정해서 보니까 비타민C 깨지는 양이 우리가 데치는 과정에서 10%, 20%밖에 깨지질 않더라. 그러면 10%, 20%밖에 깨지지 않는다라는 것은 나머지는 80%, 90%가 남아있다라는 이야기. 자, 그 이야기는 우리가 야채를 예를 들면 3배, 4배 더 많이 먹어버리니까 비타민C 소모에 별 문제가 없다. 이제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이런 걸 보면서 이 야채를 데쳐서 먹는 우리 전통적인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 건강식단 조리 방법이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이제 말할 수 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야채만 데칠 뿐만 아니라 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장수하신 어르신들이 제일 좋아하는 식단 중에 하나가 뭐냐, 이 돼지고기나 이런 것을 삶아 드시는 것입니다. 구워 먹는 것이 아니라 삶아 먹는 방법. 이 굽는 과정에서는 발암물질이 생기는데 삶는 과정에서는 발암물질이 전혀 생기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 삶는 과정을 하게 되면 이 고기 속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독성 성분들이 또 빠져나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전통적인 그 삶는 육류를 삶아서 먹는 그런 방법이 좋은 방법이다. 또 예를 들면 생선이나 그 야채나 이런 생선을 그 전을 지점은 부침개 그런 정도에서는 돌연변이 생성도 억제되고 해독 기능도 증가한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밝히면서 우리의 전통 식단의 이런 조리 방법이 참 건강한 방법이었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는 이것입니다. 항상 그 이제 육식이냐 이 채식이냐, 즉 동물성 식품을 먹어야 할 이유가 뭐냐. 자꾸 이제 채식 위주 식단을 학계에서 조금 이제 문제 있다, 문제 있다 하는 이유는 이 동물성 식단에는 있는데 식물성 식단에 없는 그런 성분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이타민 B12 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이 육식에는 있는데 채식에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채식을 주로 먹는 우리 한국 사람들 같으면은 예를 들면 이제 비타민 B12가 굉장히 문제가 됐을 것이라고 이제 저희들은 추정을 했었는데, 실제 비타민 B12의 이런 혈중 농도를 재서해서 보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비타민 B12 결핍증이 거의 없더라. 2%, 1%밖에 되지 않더라. 깜짝 놀란 것이죠. 백세인에서 똑같은 그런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B12의 소스가 뭐냐? 이 고기를 먹지 않았는데도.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찾아낸 것이 뭐냐? 바로 콩 발효식품이었습니다. 된장, 간장, 청국장. 거기 비타민 B12가 들어있더라. 발효 과정에서 생겼더라. 그 다음에 이제 김치 같은 거, 이것도 발효하다 보니 거기도 비타민 B12가 일정량 들어있더라. 그 다음에 해조류 중에서 이 서양 사람들이 먹지 않는 해조류, 김이나 파래라든지 이런 데 비타민 B12가 많더라. 그래서 우리나라 식단, 이 전통 식단이 가지고 있는 이런 발효 식품 이런 것은 이런 비타민 B12를 공급하는 최고의 이 공급 급원이 됐다. 그래서 비록 육식을 못했어도 우리 이런 한국 식단의 이런 것은 예를 들면 그 문제점을 이제 해결해 주는 어떤 보완식품이었다. 이런 말을 저희들이 이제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 표현할 때는 이런 표현을 씁니다. 레비 스트로스, 이 세계적인 인류학자죠. 그래서 이분 스스로가 예를 들면 100살까지 사신 아주 유명한 인류학자입니다. 그 인류학자는 구조주의. 그래서 이분이 그 인류를 the raw and the cooked, 날 것을 먹는 인류 또는 이제 그 익힌 것을 먹는 인류 다 구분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의 그 이론에 우리가 좀 문제점이 있다. 그것은 뭐냐? The fermented, 이 삭힌 것을 먹는 인류가 있다라는 것을 이분은 이제 언급을 하지 않은 것이죠. 우리는 바로 이 점에서 전 인류 중에서 인류사에서도 아주 특별한 위치에 있는 우리 민족이 그런 특별한 그 민족이다. 이런 표현을 좀 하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장수하신 사람들은 정말 소식했느냐. 이게 굉장히 큰 문제였죠. 그래서 정말 소식했을까? 자꾸 이제 소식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그래서 100세 어르신들을 쭉 이제 저희들이 이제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남자, 여자, 100세 어르신들을 이제 모시고 이제 그 연령, 체중, 신장, 그 BMI, 소위 이제 체중 질량지수, 그리고 체질량지수, 에너지 섭취량 다 이제 계산해 보면 이분들이 필요한 에너지가 딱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남자 같은 100세인은 예를 들면 1500칼로리가 필요하다. 근데 이분들은 실제 그 남성 어르신들을 계속 보니까 1700칼로리 이상 드셨다. 또 여성들은 그거는 한 1200칼로리면 되는데 이분들도 다 1200칼로리 이상 드셨다. 자, 이 이야기는 뭐냐? 당신한테 필요한 양보다는 더 많이 드셨다. 자, 그래서 꼭 그 어떤 그 소식이라는 것이 절대적인 어떤 표현이 아니라 우리가 항상 여기 이야기할 때는 optimum diet, 적절한 양은 먹어야 한다. 완전히 소식만 한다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표현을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장수 지역의 장수인들의 식생활을 쭉 조사하는 과정에서 저희들이 놀란 것은 뭐냐? 이 사람들이 결국 어떤 특정 식품을 많이 먹는 것이 아니다. 어떤 것이 좋다고 해서 그것만 먹는, 바로 고루고루 전통 식단을 가지고 드셨다. 두 번째, 더 중요한 것은 하나는 이분들이 전부 식사 시간이 굉장히 규칙적이었다. 하루 딱 세 끼였고 아침, 낮, 저녁 식사 시간이 아주 정확했다. 그 다음에 가족들이 같이 식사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 장수 지역을 다니면서 장수, 백수 어르신들을 쭉 만나면서 또 놀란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이런 장수사에서는 공동체적으로 어떤 음식들을 서로 나눠 먹더라. 자기 집에 좋은 음식 있으면 옆집에 갖다 주고 또 뭐 생기면 또 갖다 주고, 이게 아주 굉장히 아주 이 시골의 하나의 전통으로 이렇게 남아 있어서 바로 이런 그 식생활, 즉 음식 재료나 조리도 중요하지만 이와 같은 예를 들면 가족이 같이 먹는다든지 지역사회가 같이 음식을 나눠서 먹는다든지 식사 시간이 정확한다든지 이런 것이 이 장수인의 식생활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강 장수시대 무엇이든지 해야 하고 또 주어야 하고 또 배워야 하고 이런 것이 가장 중요한 장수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조리도 남자 노인이 특히 이제 문제죠. 요리할 줄도 알아야 하고, 그래서 저도 배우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가 나이가 든다는 것이 뭔가, 늙는다는 것이 뭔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한 살 더 먹으면서 더 좋아지는 것이죠. 늙어간다는 것은 뭐냐? 한 살 더 먹으면서 더 나빠져가는 것이죠. 그래. 자, 몇 살까지 자람이고 몇 살까지 늙음이냐? 똑같은 나이가 드는 것인데. 자, 그랬을 때 자람을 유지하려면은 그래서 내가 능동적으로 무엇을 선택해서 나가면은 그것은 자람이 되는 것이죠. 나이가 70이 되든 80이 되든 100살이 되든. 그런데 아무리 나이가 어떻든 내가 그것을 포기하고 그냥 말아버리면 그것은 늙는 과정이다. 그래서 나이가 들더라도 능동적으로 하느냐 수동적으로 하느냐, 이것이 결국 자람과 늙음을 결정하는 요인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비용 장수사회에서 우리가 건강을 유지해야 하고, 또 그걸 만들려면 내가 할 것은 내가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서로 사회적으로 같이 더불어 사는 그런 사회를 만들면은 우리가 꿈꾸는 저비용 장수사회를 만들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기대해 봅니다. 자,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